왜냐면 제가 폐수술하고 6개월 만에 종격동 이쪽으로 옮겨갔기 때문에 2년 8개월 만에 흉막으로 열로 또 전이가 됐고, 또 1년 만에 머리로 전이가 돼.
네, 네. 네. 지나서, 네. 아,
지금 현재 그런 상태. 저도 처음에는 유방이거나 좀 간단하면은 울산도 될 수도 있었고 지역이 또 서울보다는 대구가 가까우니까 될 수도 있었겠죠.
예. 예.
이 이제 폐라는 거는 진짜 안에 진짜 중요한 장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진짜로 살고자 싶어서 모든 게 이게 개념이 지방보다는 서울이 그래도 낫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그래도 이제 맨 가면은 메이저 병원이라고 서울에 많이 오는 사람들도 많아요.
네.
지방에서 올라와가지고 애기 아빠 한 사람이 벌어서 애들 공부시키고 그냥 이렇게 한 달 한 달 생활하는데 서울에 왔다 갔다 거리는 6년 7년씩 이제 되면 진짜 사실 돈이 바닥 날 대로 났을 거 아닙니까? 근데 병원에 약값이 600, 500, 600이라 하니까 저는 진짜 힘듭니다 하니까 교수님께서 이렇게 해보시더만 이게 병원에서 이래 하는 임상이 있다, 참여해볼라나.
네. 음.
그래서 제가 기꺼이 검사하는 것도 해서 해보겠습니다.
음.
그래 해갖고 그게 작년 7, 8월쯤에 시작을 했어요.
예.
시작을 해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이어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임상 들어갔어.
아, 예.
그런데 보면은 다 서울 쪽이고, 국립암센터, 삼성, 아산, 서울대, 세브란스.
음. 네.
만약에 그런 것이 지방에 있었다면 있는 데서 받으면 진짜 환자도 덜 힘들 거고 경제적인 것도 그럴 건데, 지금은 제가 아마 1년 넘게 이제 이쪽으로 올라와가 있으니까 또 모르지만, 제가 청도 쪽에 요양병원에 있을 때는 극히 많이 없었어요.
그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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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아보셨을 때는 예.
여기까지 왔는 거는 그래도 이 큰 병원에서 이런 치료를 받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된 거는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들죠.
네. 예.
그래서 아직은 지방에서도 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가지 못해서 지방이지, 지방도 괜찮아서 지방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예. 예. 음.
저도 그냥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우리 애기 아빠가 평생을 현대중공업을 다녔기 때문에 그나마 월급이 꼬박꼬박 나와서
예. 네.
이렇게 참 차비라도 내면서 이런 병원에 오고 이래 했지, 다는 아니잖아, 대기업이.
네.
그죠? 그런 사람들이 몰라서가 아니고 병원 똑같이 서가 아니고 여유적인 게 안 돌아가고 알면서도 지방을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음, 그런 이유들이,
그래서 지방에서 있는 사람들이 차이를 뭐라냐면 10년 가까이 이상이 서울과 지방이 차이 난다.
음,
마음 편하게 이제 이렇게 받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이게 28일 인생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게 임상에서 이제 실패돼 버리면 내성이 오거나 이렇게 되면은 약이 없어요.
네.
예, 약이 없어. 그래 되면은 뭐 하늘나라 가는 게 가깝겠죠. <laughs> 근데 또 뭐 더 무슨 이제 서울이니까 더 획기적인 약이 나오면 뭐 더 기대를 한번 걸어보는 거죠.
건강하셔야죠, 그래도. 네. 네.